안녕하세요. 하계 휴가 기간 중 모닝 브리핑 진행을 대신 맡게 된 아나운서 전수영입니다. 지난밤 뉴욕 증시는 Fed FOMC 회의 결과를 확인하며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시장 예상과 크게 어긋나지 않는 내용이 대부분이었지만 투자자들은 섣부른 움직임을 자제했습니다. 시장 금리와 환율은 큰 변동을 보이지 않았고 주가 지수 역시 대체로 보합권 내에서 등락을 반복했습니다. 개별 종목들은 실적에 따라 차별화된 주가를 보였습니다. WTI 유가의 경우 1% 내외의 오름세를 나타냈습니다. 이날 S&P 500은 전일 대비 0.02%, 다우는 0.36% 내렸습니다. 기술주 비중이 높은 나스닥은 0.7% 오르면서 여타 지수 대비 견조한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1.76% 올랐습니다. 중소형 지수 러셀 2000은 1.51%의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시총 상위에 포진한 대형 기술주들은 엇갈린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는 각각 1.2%, 0.1% 내린 반면 아마존은 0.11%, 테슬라는 0.34% 올랐습니다. 전일 견조한 분기 실적을 발표했던 알파벳은 3.18% 상승했습니다. 금일 장 종료 후 실적을 공개할 예정이던 페이스북 역시 1.49%의 오름세를 나타냈습니다. 다만 실적을 공개한 이후 시간외 거래에선 내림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여타 기업들도 실적에 따른 주가 차별화를 보였습니다. 예상을 깨고 깜짝 흑자 실적을 공개한 보잉은 4.2% 올랐습니다. 화이자 역시 견조한 실적과 긍정적인 매출 전망을 제시하면서 3.2%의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반면 음원 스트리밍 업체 스포티파이는 생각보다 저조한 신규 가입자 수가 확인된 영향으로 5.7% 하락했습니다. 스타벅스 역시 비용 상승에 따른 이익 감소 가능성을 언급한 탓에 2.9% 내렸습니다. 이날 공개된 FOMC 회의 결과는 시장 예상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위원회는 테이퍼링을 향한 경기 회복이 일부 진행됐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나 파월 의장은 기자회견에서 노동시장의 회복이 아직 갈 길이 남았다며 섣부른 테이퍼링을 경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더불어 금리 인상 가능성에 대해서도 전혀 고려하지 않는다는 강경한 입장을 내비쳤습니다. 업종별로 살펴보면 에너지 섹터가 0.97% 오르면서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커뮤니케이션과 헬스케어, 그리고 소재 섹터가 상대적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이례적인 인플레이션 상승과 델타 변이 바이러스 등의 영향으로 거시경제 불확실성이 이전보다 높아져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주가의 실적 의존도는 더욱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모닝 브리핑 마치겠습니다.